메가카티는 결손 부위에 직접 주입하여 연골 재생을 도와줄 수가 있습니다. 배양된 연골세포를 이식하는 방법인 메가카티는 연골 재생술에 사용되는 의료기기로서 국제연골재생협회인 아이씨알에스에서 제시한 무릎 연골 결손 단계 중 삼 등급 또는 사 등급, 연골 두께의 절반 이상이 손상된 경우에 해당하고 만 십구 세부터 육십 세 이하인 분들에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손상된 무릎 관절 연골 부위를 깨끗하게 정리하고 미세 천공술을 시행한 후에 메가카티를 고르게 덮어주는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관절 연골 결손은 급성, 만성 혹은 퇴행성 변화 여부에 관계없이 자연적으로 치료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그대로 둘 경우 점차 병변이 진행되어 관절 변형이 나타나고 심해지면 인공관절 치환술을 시행하기도 합니다. 대표적인 수술적 치료로는 골수 내 간엽세포의 분화에 의해 관절 연골을 재생시키는 미세 천공술이 있습니다. 이때 무릎 내부의 반달 연골 파열, 무릎의 내반 변형 등이 동반될 경우 해당 병변의 수술을 동시에 진행하기도 합니다. 손상되어 닳아 없어진 연골은 치유가 되지 않아 재생이 불가능합니다. 하지만 메가카티는 결손 부위에 직접 주입하여 연골 재생을 도와줄 수가 있습니다. 일 회의 수술로도 효과적이고 비교적 빠른 일상생활 복귀가 가능해 치료 방법을 선택하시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손상된 무릎 연골 같은 경우는 치료를 미루시지 마시고 전문의에게 상담받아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